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저께는 어, 우리 선생님 옛날에 한 몇 년 전에 가르쳤던 우리 미국 사람 선생님 중에 결혼을 하는 사람이 있네. 근데 누구랑 결혼하면 한국에서 어, 한국 여자친구하고 결혼을 해. 그래서 스탠퍼드 나온 선생님인데 옛날에 비디오에서도 한번 나온 적 있어. 우리 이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한번 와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한번 같이 뭐라 그래 까메오 등장 한번 했던 사람이 있는데 결혼을 드디어 한다. 그래가지고 결혼식을 가서 어, 엄청 감동을 받고 어, 뭐 주례도 없어 요즘에는. 주례사가 없는데 그 뭐라 그러지, 신부가 신랑에게 쓰는 편지, 신랑이 신부에게 쓰는 편지여서 우메 아저씨 진짜 울 뻔했네 진짜. 뭐 옛날 생각나면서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니 둘 다 진짜 감동이었어.
혼인 서약식을 가행하겠습니다.
First off, I, I want to thank everybody for coming. Um, I want to thank Mister and Missus Kim above all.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다는 거 잊지 않고 보답하면서 잘 살게요.
자, 오늘 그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라 그거는 그냥 주말에 어, 여러분들은 주말에 어떻게 보냈나가 궁금해서 한 소리고, 오늘은 우리 유씨에 대한 통계를 좀 얘기를 해볼 거야. 통계 자료는 좀 숫자가 많고 복잡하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지금 간다. 지금 준비, 지금 갈까? 가자. 자, 통계를 한번 보자. 이 표를 봐봐. 자, 여기서 보면은 뭐라고 돼 있니? 이 우리 제일 인상적인 데만 보자. 자, 버클리하고 제일 센데 엘에이 정도만 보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 비디오를 포즈를 하고 요거를 찬찬히 읽어봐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는데 두 개 제일 대표적인 데만 한번 보자. 자, 근데 캠퍼스별 한국 학생의 어, 편입 상황을 조사를 해놓은 거를 따왔어. 그래가지고 보니까는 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버클리 어떻게 돼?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게 좀 늘었지? 점점점 느는 추세다. 왜? 우리한테 지원자가 오는 인기가 조금 떨어지나 뭐 이런 거를 조금 감안할 수 있어. 근데 반면에 엘에이는 어떻게 돼? 우리 유에스 뉴스 랭킹에서도 봤지만 엘에이 랭킹 계속 올라가지. 그래서 지금 주립대학교 랭킹 일 위 됐단 말이야. 그래서 인기도도 보면 어떻게 돼? 삼십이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했다가 한국 사람들이 들어가기가 점점점 더 빡세죠. 여기가 엘에이의 입장에서는 이제는 조금 넘사벽처럼 됐어. 이게 버클리하고 조금 이게 역전이 된 느낌이 있지. 요즘 통계를 보면서 계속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 중이야, 나도. 근데 어, 이게 점점 추세가 이쪽으로 간다. 맞지? 자, 나머지 학교들도 여러분들 이거 포즈해서 한번 보시고, 자, 지워봐봐. 또 뭐가 있냐면 캠퍼스 블루, 여기는 뭐냐면 이 가주라는 게 이게 캘리포니아야. 캘리포니아 출신들의 어, 합격 상황도 또 따로 한번 조사를 해놓은 게 있네. 그래가지고 봤더니, 자, 여기 버클리 같은 경우는 십칠 년도요. 십칠 년도에 여러분 구천 몇백 명 했는데, 자, 십구 년도에도 구천 몇백 명. 큰 변화는 없는 거지. 드랍은 그 전년도와의 비교된 거 차이점은 여기다가 해놨다. 인상적으로 여기 얼바인 같은 경우가 작년에 비해서 한 이천오백 명 좀 줄은 거고, 이게 신입과 편입을 합친 숫자예요. 줄인 거고, 또 우리가 아까 얘기하는 엘에이를 봐볼까? 엘에이는 이게 웃긴다. 자, 엘에이, 유씨엘에이를 갔는데 유씨의 주민들 이, 이 구천이백 명을 뽑았어. 이 년 전에.
그러다가 작년에 팔천칠백 명을 뽑더니 이 형님들이 팔천칠백 명에서 굳히기를 하네 이제. 자, 편입생 수도 줄였어. 여기 봐. 편입생 수 봐봐. 이렇게 돼서 전체적으로는 한 육백 명이 약간 큰 수는 아니야. 학교가 원체 크니까. 근데 점점점 수를 좀 줄여가는 추세인가 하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지. 이게 학교가 랭킹이 올라가면서 조금씩 더, 어, 그런 분위기로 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고, 한번 통계치들을 한번 뽑아봤어요, 여러분들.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들이 조사를 한 사람들이 뭐라고 <laughs> 얘기를 했는지를 한번 찾아볼까? 자, 여기 봐봐. 한인 학생률이 오 년 전보다 감소를 했다. 이렇게 해놨어. 신입생 학교. 이거 편입과 신입생과 이거 왜냐면 UC 학교들이 편입생을 무지 많이 받는 추세이기 때문에 원래 그런 학교들이잖아. 그래서 편입생을 또 따로 또 얘기를 한다, 이들이. 근데 이제 신입생만 한번 보자고. 자, 그래서 오 년 전보다 어, 합격률이 빡세졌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단어를 이렇게 좀 싼 단어를 써야지 입에 착착 감킨다. 아주 그냥 지적 수준이 이 정도야 나는. 하지만 이게 말이 편한 걸 어떡해. 자, 쭉 읽어볼게 또. 자, 한인 학생들, 한국 사람들 학생들 중에 다섯 개 이상의 캠퍼스에 지원을 했대. 작년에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입학생을. 그런데 다섯 개 중에 보통 오 점 영구 건에 지원을 해서 두 곳에 합격을 받은 평균이다라는 게 한국 사람들의 평균이다라는 거고. 자, 지워봐. 자, 그 다음에는 한인 학교 수의 십 년 전보다 어쨌든 규모는 약간 감소했어. 오 년 전보다는 사 퍼센트 감소했고, 근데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 이 정도면은 뭐 언제나 움직일 수 있는 정도다. 그래서 한인 학생 수 전체의 흐름은 크게 변동은 없지 않냐. 이제 이런 말씀들을, 어, 이 형님은 하신 거고. 자, 그 다음에 보면 지워봐. 자, 편입생을 이제 나눠서 보자 그랬지. 편입생도 봐. 이 편입생이 이게 놀라워. 편입생의 경우에는 팔백 명 정도가 지원을 해서 얼마가 합격했어? 육백오십 명이 합격을 했어. 그런데 한국 사람들의 합격률의 편입생 합격률은 감소 추세야. 약간, 약간 이만큼. 근데 어쨌든 이 전체 숫자만 보면은 많이 붙인다. 근데 도대체 누가 붙나는 좀 이따가 얘기를 해보자. 어떤 사람들인데. 근데 한국 학생은 약간 줄었다. 이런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거든. 캠퍼스별로는 뭐 여기 읽어봐야 되냐. 얼바인이 뭐 이만큼 붙였고 샌디에고가 그 다음을 따르고. 근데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엘에이는 가장 낮은 편입이 몇 프로래? 이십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다. 그런 거지. 이게 편입 확률은 훨씬 높거든. 여기 봐봐. 편입생들은 뭐 칠십 퍼센트, 리버사이드 같은 건 칠십 퍼센트, 뭐 샌디에고 육십이 점 육, 샌타크루즈 데이비스 뭐 거의 육십이, 오십구 이러니까는 열 명 중에 야 다섯 명 이상이야. 이거는 여섯 명 이상 거의 합격이 된다. 누구 아까 리버사이드는 칠십 퍼센트 거의 합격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유씨엘에이는 어떻게 돼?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는 이거는 신입생과 거의 별반 차이가 없는 정도의 합격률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들어가기가 힘든 거지 비교적. 자, 이제 했어. 그 다음 넘어갈까 우리. 자, 여기 뉴스에서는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신입생들은 아시아 사람들이 성공을 많이 했고 합격을 많이 하고 편입생은 백인을 뽑는다. 근데 여러분 이게 상식적인 게 생각을 해봐. 신입생을 뽑을 때 아시아계 학생들이, 자 여기서 봐봐봐. 기록에서 보고서 얘기를 할까? 자, 세 명 중에 한 명이 아시안이래. 그러니까 삼십 몇 프로니 이거 수학을 하면 여기서 얘기가 여기 써있다. What is it? 삼십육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가 아시안이래. 그리고 라틴 학생들을 합치면 삼십사 퍼센트래. 자, 이거 합치면은 몇이야? 숫자 삼십육 더하기 삼십사 해봐. 칠십 퍼센트가 Asian and 히스패닉, 그러니까 라틴계 사람들이다. 이렇게 되면은 열 중에 일곱 명이야. 자, 나머지는 뭐 흑인도 있고 백인도 있고 있는데 그게 해봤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편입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 밸런스를 약간이라도 맞추려면은 저쪽에다가 우리가 신입생 때 모셨던 학생 쪽에다가 비중을 좀 더 실어줄 수밖에 없다. 그래야지 이게 그나마 목표 타겟은 오십 오십로 맞출 수가 있을 테니까 뭐 그런 전략인가 해서 백인의 이제 편입생률이 좀 제일 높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여기 이제 편입들 읽어볼까? 이게 이해가 되죠, 여러분. 그래서 분포대로 백인이 다수를 차지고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편입은. 자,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유씨로 들어오겠다는 편입 트렌드를 따르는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 통계를 보면 편입생 합격수가 삼십육 퍼센트가 백인이래. thirty-six right here. 백인, 그 뒤로 아시안이 이십칠 퍼센트. 그렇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자, 이건 다 어디까지나 통계예요. 내가 이 무식한데 이거를 어디서 찾아오겠어요, 여러분? 이거는 다 이 기사들에서 찾은 통계와 여기저기에서 본 통계들을 모아가지고 최신 자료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는 시간이다. 그렇다는 거야. 자, 근데 이제 UC 학생이 아까 여기 표에서 다시 돌아와봐. 여기에 이거 아래 여기서 얘기했던 이거잖아. 이게 UC 캘리포니아에 살면서 UC 대학을 가는 확률은 어쩌니는 여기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런데 그거 말고 외부주, 다른 주, 캘리포니아 말고서 지원을 한 유학생은 어떠니를 봤더니 그냥 비슷비슷하다. 그런 통계가 있다는 게요. 자, 봐봐. 타주의 학생들의 유학생 수가 감소를 했대는데 약간 감소를 했어. 유씨엘에이 같은 경우는 이 캘리포니아 아닌 외부주의 학생들이 몇 명? 오천 몇십 명에서 삼천팔십 명으로 이십사 퍼센트 축소시켰대. 이제 그런 추세일 수도 있지. 옛날에는 한 예전 비디오에서도 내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외부주에 살면 캘리포니아에서 유씨를 가는, 캘리포니아에서 캘리포니아 주립대 가는 것보다 다른 주에서 캘리포니아를 지원을 하는 게 잘 안 가거든, 이게. 이 기억나 여러분? 옛날에 얘기한 적 있죠? 무슨 논리였냐면 그때 당시의 주장은, 어, 지금은 통계가 바뀌고 있어. 근데 그때 당시의 주장은 외부 학생들은 UC 어느 캠퍼스든지 예를 들어서 유씨엘에이라고 치자 그래. 자, 유씨엘에이에서 합격을 했어. 그래서 합격증을 뿌렸는데 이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안 와요, 우리 학교를. 근데 UC 주민들의 경우는 유씨엘에이 입장이 어떻게 해요? 합격증을 하나만 탁 뿌려도 거의 오는 거야. 한 두 장 뿌리면 거의 둘 중에 한 명 아니면 두 명 다 오거나. 그러니까 이게 회수율이 되게 높아. UC 주민들의 그 충성도가 높다고 UC 학교들은. 그런데 외부주 사람들은 마치 UC 학교를 무슨 백업 지원하듯이 원서도 심플하니까 하나니까는 공통서류니까는 그렇게 지원을 해놓고 붙고 나서 안 오더라. 어, 조금 이게 좀 배신감이 있지. 그런데 UC 입장에서는 다 캘리포니아 주민만 받으면 그렇잖아. 외부 학생들한테 장학금 안 주고서 좀 받아야지. 그래야지 우리 주민들한테 장학금도 좀 드리고 이렇게 혜택들이 저기서 돈을 <laughs> 받아가지고 일로 가고 그런 순환이잖아요. 그래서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러면 외부 사람들의 합격증을 더 뿌려라.
그래야 한 명이 올까 말까더라 해서 우리 외부에 있는 학생들 입장에서 일단 안 가더라도 합격증을 받는 확률은 조금 더 후했다. 이런 얘기들이 주장을 한 적이, 이런 주장의 비교를 얘기를 한 적이 있지. 근데 지금은 엘에이를 기준으로 이게 약간 변하고 있다는 거야. 축소를 시켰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축소시켰으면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축소시킨 거다. 이제 더 이상 옛날처럼 네 명 중에 하나를 뺀 셈이니까는 이 형님들은 우리는 이제 어, 주립대학교 랭킹도 이제 했고 학교의 donation도 이제 우리가 파워가 이제 올라가고 있고 학교의 이 전체적인 질과 이런 reputation 다 좋아지고 수준이 좋아지니까는 우리는 이제 take it to the next level 해가지고 이제는 입학생들의 입학률도 이제 그에 이제 버금가게 플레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지. 자, 됐지? 자, 유학생들 통계를 봐도 여기 뭐라고요? 전년도보다 이십구 퍼센트가 줄어든 이만큼을 선발했어요, 엘에이는. 그러니까 엘에이 이제 이게 더 이상 무슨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준의 학교가 학교가 하여튼 엄청 좋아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지. 이런 프로그램 통계를 봐도. 자, 근데 버클리, 우리 옛날에 왕이었던, 어? 왕좌의 자리에 있었던 우리 버클리 형님네를 보면은 팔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가 추가된 이따만큼을 선발했다. 그러니까 뭐래? 여기는 이, 이 단어 있잖아, 여기 이거. 이렇게 됐어. 반면에 그러니까 버클리는 근데 상대적으로 인기가 조금 시들해. 내 마음속에서는 아직도 버클리가 <laughs> 일 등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통계적으로 볼 때는 버클리가 시들한가 봐. 그래서 합격률을 조금 늘렸다, 외부인들을. 여러분들 참고, 참고만 해, 참고만. 그렇다고 뭐, 어, 어, 나는 뭐 어디 사니? 뭐 뉴욕주에 사니까는 UC 버클리는 붙겠구나. 야, 엘에이 어차피 안 가고 싶어. 이런 말씀이 아니야, 여러분. 어이? 기억나지? 카톡, 카톡. 미안해. 자, 그렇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통계는 오늘 여기까지다, 여러분. 자, 지워. 오늘 정보도 참고만 하시고, 아, 요즘에 나오는 뉴스거리들 중에 이런 게 있는데 내가 못 봤겠구나라는 거를 그래도 내가 소개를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또 이제 지식이 어, 늘고 또 이제 우리 기본 상식 통계 이런 게 참고사항이 되니까는 만든 비디오야. 자, 여러분들은 유씨를 지원할 때 십이 학년 학생들은 몇 개를 쓰시든, 아까 통계에서 뭐라고 했지? 한 다섯 개 쓴다 그랬나? 다섯 개 중에 두 개는 붙는다고 했는데 우리 이 비디오를 보는 여러분들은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다 붙기를 바래. 진심이야. 뭔 말인지 알지? 저는 다음 시간에 준비해서 또 올게요. 공부 열심히 하시고 부모님들도 화이팅 하시고, 나는 다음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해서 또 비디오 녹화해서 올 테니까는 우리 다음에 만나자. 좋아요 누르는 거 까먹지 말고 빠이빠이.